그리고 이 금강급에서는 영암군민속 씨름단 선수들은 모두 기권을 했습니다. 지금 김명기, 이민호, 최정만 다 기권했습니다.
팬분께서 질문을 주셔서
네, 김진호 선수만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최영원과 정창욱의 세 번째 판입니다. 이번 경기도 세 번째 판까지 왔습니다.
네.
임태혁 경기도 세 번째 판까지 갔는데,
그 전판도 김기수, 황성희도 세 번째 판.
네,
오늘 흐름 자체가 이런 분위기가 이 팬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이제 보여주려고 <laughs> 선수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두 손을 꼭 모아서 바라보고 있는 곽현동 감독이고요.
똑같이 <laughs> 이제 오른손을 덮어서 이제 <laughs> 보고 계시네요.
자, 자세 잡는 게 오래 걸립니다.
정말 본선 같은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좋은 걸 널리 알려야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400분 함께 하고 계시고요.
네, 한 분이 세 분을 데리고 오면 됩니다. 세 분이 이제 아홉 분을.
네, 많이 많이 또 씨름을 널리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판 들어갈 텐데요. 곽원준 주심은 자세를 조정해 주는 데 있어서 큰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경기장에 오면은 안 빠져들 수가 없습니다. 이 경기장 자체가.
직접 보면 박진감이 굉장히 넘칩니다.
네.
들어올렸어요, 최영원. 그리고 안다리!
안다리!
야, 앞선 경기와 비슷하게 안다리를 보여준 최영원입니다.
역시나 마지막은 자신의 주특기 기술인 안다리 기술로 마무리를 하네요. 최영원 장사가 세 번째로 8강에 진출합니다. 팬분들 향해서 뭔가 세리머니를 해주네요.
최영원 장사가 진출했습니다.
저 들었을 때의 표정은 정말 <laughs> 힘을 쓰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안다리. 있는 힘껏.